샬롬. 또 오늘도 하나님 주신 생명으로 승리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강건함을 주셨음을 믿고 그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또 보내시길 바랍니다. 어, 계속해서 저희가 큐티와 신앙생활에 대한 얘기를 나누고 있고요. 그 말씀을 잘 들으시고 또한 실천하셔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강동 시니어 아카데미 어르신과 함께 영상을 통해 말씀을 나눕니다. 특별히 콰이어트 타임 큐티의 생활을 통해 하나님과 더 친밀한 관계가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속에 오는 것을 확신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나누는 말씀 속에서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삶 한 순간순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저희가 복습을 해보면 큐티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듣는 것이죠. 우리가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 강의도 계속 듣기 원하는데요. 오늘 강의는 특별히 큐티의 목적에 대한 부분과 또 큐티의 방해 요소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잘 들으시고 또 말씀 속에 또 삶이 있고 삶 속에 말씀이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큐티와 신앙생활 강의를 계속하겠습니다. 오늘은 큐티의 목적에 대해서 저희가 좀 살펴보고요. 또 저희가 큐티를 할 때 방해하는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이 외부의, 외부적인 요소도 있지만 내부적인 것이 더 강합니다. 이제 그러한 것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먼저 도표를 보시면서 이 큐티의 목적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거기에 보면 어, 킬링 타임이라는 게 있고 그 밑에 세대를 본받는 삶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본받을 것이 많다는 것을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선택하는 대부분의 모습은 예수님을 본받는 삶이라기보다는 이 세대를 본받는 삶을 우리가 많이 살아가게 됩니다. 이 세대 속에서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예수님은 영원하신 분이고 또 이 땅에 사시긴 하셨지만 너무 과거에 사셨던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닮아가기 어렵다, 본받기 어렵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에 대한 것에 집중하게 되고 그것을 더 많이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 이 세대의 흐름을 따르게 됩니다. 이 세대의 어떤 정신적인 트렌드, 흐름들을 따르게 되고요. 또 여러 가지 보여지는 패션 같은 그런 보여지는 흐름들을 따라가게 됩니다. 어, 그런데 그 중심에 무엇이 있느냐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면 이 거짓과 죄라는 게 이 세대를 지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정결하고 싶지만 또 돈을 벌기 위해서 좀 더 성공하기 위해서는 그냥 단순하게 정직해서는 되지 않는다는 것을 어, 살면서 더 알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거짓과 죄와 어, 타협을 하게 되고 소통을 하다가 보니까 하나님의 뜻을 잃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에게 주어진 시간을 그냥 보내는 거죠. 어떤 의미 있는 시간으로 하려고 하면 너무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그런 시간은 필요할 때만 가지고 나머지 시간들은 허송세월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간을 잘 써보려고 애를 많이 쓰죠. 우리 인생 속에서. 하지만 그것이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닙니다. 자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을 쓰고요. 먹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을 쓰고 그냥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그냥 지내는 시간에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거죠. 그러한 킬링 타임의 상황이 우리 속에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시간들을 어떻게 하면 잘 우리가 활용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보면 그것은 이제 saving time, 시간을 구한다 혹은 시간을 아낀다 이런 말인데요. 그렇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 중간에 나와 있는 콰이어트 타임, 조용한 시간이 필요하다. 이십사 시간은 동일하게 주어졌는데 그 중에 얼마 정도의 시간을 내가 콰이어트 타임으로 보낼 것인가, 큐티의 생활로 보낼 것인가 라는 결단이 우리에게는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이제 그런 생각을 해보면 어, 콰이어트 타임이라는 시간, 적게는 삼십 분부터 그 이상이 되는 시간들을 갖게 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마음을 새롭게 하는 시간이 되고요. 마음이 새롭게 되면 눈이 달라지겠죠. 눈이 달라지면 보는 눈이 달라지는 것을 통해서 변화된 세상을 만나게 되고 그 변화된 세상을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보게 되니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일이 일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그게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나와 있는 말씀이죠. 이처럼 콰이어트 타임이라는 것이 killing time을 saving time으로 바꿔줄 수 있는 놀라운 역사를 보인다라는 거죠. 이게 큐티의 목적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또 경험하고 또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 시간을 완전히 다른 개념으로 바꿔놓을 수 있다는 것이죠. 콰이어트 타임 이 짧은 시간만으로 가능할까? 네, 가능합니다.
어떤 사람이 언어를 한 다섯 개, 여섯 개 이제 공부하는데 꽤 잘하는 거죠. 물론 저는 아닙니다. 하지만 그렇게 잘하는데 어떻게 그렇게 잘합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매일 진지하게 삼십 분씩, 한 가지 언어마다 삼십 분씩을 할애한다는 거예요. 저도 그것을 지켜보려고 애를 썼는데 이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진지하게 하루에 삼십 분씩 멈춰서서 집중할 수 있는 것. 그분은 이 대여섯 개의 언어를요, 너무 잘 구사하는 거예요. 그, 그것이 부럽죠. 하지만 그냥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벌써 수십 년째를 해오고 있는 거예요. 이 콰이어트 타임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삼십 분에서 그 이상 되는 그 시간에 우리가 얼만큼 집중해서 그 삼십 분을 보내느냐에 따라서 이 킬링 타임이 saving time으로 바뀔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상황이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콰이어트 타임을 통해서 시간을 구출하고 또 시간을 아끼게 되면 이 세대를 본받는 삶에서 예수님을 본받는 삶으로 옮겨지게 되고, 거-, 죄와 거짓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잃어버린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되기 때문에 은혜와 진리로 하나님의 뜻을 회복하는 승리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린 이 사실을 깊이 있게 확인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 우리 시니어 아카데미 어르신들도 시간을 헛되게 보내는 순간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이 콰이어트 타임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래서 남은 날 그 시간을 아끼고 그 시간을 구출해낼 수 있는, 그래서 예수님을 본받고 하나님의 뜻을 회복하는 승리의 삶을 누리길 소망합니다. 또 이어서 어, 큐티 방해 요소에 대한 부분이에요. 큐티의 방해 요소는 어, 분주함과 교만과 게으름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분주함이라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시간이 없다라는 거짓에 속아서 생겨난 것이라는 거예요. 항상 나는 시간이 없어. 제가 조금 전에도 삼십 분씩 언어를 하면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의 예를 들었잖아요. 근데 저도 따라했어요. 근데 안 되는 거예요. 왜요? 분주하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항상 뭔가 다른 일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 속에 빠져 있는 거죠. 그것을 멈춰야 내가 하고자 하는 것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없다. 아니요, 시간이 있어요. 하지만 시간이 없다라는 거짓을 어떤 때는 내 마음속에서 인정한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교만입니다. 교만은 나는 늘 잘하고 있어 라는 거짓에 속아서 생겨난 것입니다. 자기 합리화를 하는 것이죠. 자기를 너무 쉽게 봐주는 것입니다. 삶은 쉽게 교만해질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을 무시하기 원하고 그래서 내가 좀 높아지기 원한다는 거죠. 다른 사람을 무시해서 어, 높아진다는 것은 어떤 것이냐면 바로 우리가 점프 하는 그런 거랑 똑같습니다. 땅에서 점프해서 잠깐 뛰면 조금 올라간 것 같죠. 하지만 다시 발바닥이 땅에 닿게 되는 거예요. 그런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 교만이 아니라 겸손인데 그것을 우리가 놓치고 있다는 거죠. 이 나는 늘 잘하고 있어 라는 거짓에 속아서 내가 예수님이 필요하다라는 그러한 존재 또 그러한 모습을 우리는 어, 놓치게 될 수 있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겸손을 우리는 붙들어야 됩니다. 또한 세 번째는 게으름입니다. 이 게으름이라는 것은 아직 시간이 있어 라는 거짓에 속아서 생겨난 거예요. 왜 조금 더 침대에 눕고 싶고 조금 더 앉아 있고 싶고 조금 더 쉬고 싶고 조금 더 시간을 보내고 싶은, 편하게 시간을 보내고 싶은 마음은 왜 들까요? 어, 물론 우리가 피곤하고 지치고 또 병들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 그것은 게으름이 아니에요. 하지만 그렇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또 내가 해야 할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시간이 남았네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제가 예전에 경험한 건데요. 새벽 기도에 가려면 한 네 시 반 정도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네 시 반 정도에 일어나는데 어, 어떻게 하다 눈이 떠졌는데 네 시 이십오 분인 거예요. 오 분이 남았죠. 그래서 아유, 오 분이나 남았네. 피곤한 마음에 오 분이나 남았네. 그러면서 눈을 감았다가 그 새벽 기도를 못 갔습니다. 아주 창피한 일이었죠. 무책임한 일이고요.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닌 상황인 것 같지만 아직은 시간이 있어 라고 생각하는 그 거짓에 속아서 그냥 그날 해야 할 제 사명을 놓치게 된 거죠. 이 분주함과 교만과 게으름이라는 게 하나님의 말씀 이십사 시간 중에 삼십 분 정도의 시간을 내서 집중해서 하나님께 함께하는 것, 그런 것이 어, 방해된다는 거예요. 아, 삼십 분 너무 길어. 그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나면 어떡해. 어, 나는 할 일이 많아. 아이, 나는 안 그래도 잘해. 나는 삼십 분 안 내도 잘하고 있어. 아, 오늘 아직 이렇게 많은 시간이 남았는데 삼십 분 언제든지 뺄 수 있지. 그러다가 하루 이틀 가고요. 한 달, 두 달, 일 년, 이 년 가는 겁니다.
큐티의 방해 요소인 이 분주함과 교만과 게으름은 사탄이 아주 사용하기 좋아하는 무기죠. 사탄의 미혹은 바로 이런 모습으로 옵니다. 그런데 이 분주함과 교만과 게으름에 밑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그 아래 저희가 살펴보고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 것처럼 거짓과 속이는 것이 그 밑에 깔려 있다는 거예요. 사탄이 하와를 속였기 때문에 그 거짓말에 하와는 넘어간 거죠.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사탄은 싫어합니다. 그것을 막고 싶어 합니다. 어떻게든지 이유를 대서라도 못하게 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 강동 시니어 아카데미 어르신들, 이 분주함과 교만과 게으름이라는 이 장애물을 뛰어넘으시길 바랍니다. 거짓과 속임수를 뛰어넘는 것이 됩니다. 이제는 시간이 없어서 난 이 정도면 됐어, 잘하고 있어, 아니 아직 시간이 많은데 라는 생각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기까지 큐티의 목적과 방해 요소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예, 강의를 잘 들으셨나요? 예, 그 강의 속에 있는 큐티의 목적, 오직 세상, 세상을 따르는 삶에서 어, 이제 예수님을 따르는 삶으로, 시간을 허송세월하고 또 시간을 죽이던 삶에서 시간을 구출해내고 또한 시간을 아낄 수 있는 삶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잃어버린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회복하는 자리로, 그래서 승리를 누리는 삶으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아, 오늘도 귀한 강의를 잘 들으시고 또 기억하시길 바라고요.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도 강동 시니어 아카데미 어르신들과 함께 큐티의 목적과 그 방해 요소 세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분주하지 말고 교만하지 말고 게으르지 말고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인도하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큐티 강의를 잘 들으시고 큐티하는 삶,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삶 사셔서 늘 기쁨으로 승리하고 사는 날 동안 행복하시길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